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오늘은 제가 요즘 계속 공부하고 있는 코딩 도장, Counting Specific Character 이렇게 해서 어떤 파이썬 환경에서 어떤 문장을 주어지고 그 문장에서 연속적으로 나타나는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어떤 특정 문자열을 그 문자열이 몇 개가 있느냐 이걸 세는 그런 문제입니다. 교재는 파이썬 코딩 도장이고요. 심사 문제 24.5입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일단 그러면 자, 주피터 랩으로 가서 이 지금 자, 여기 보시면 이거 이 문제에 이 문장이 주어져 있고 이건 지금 제가 항상 좀 주의사항을 먼저 말씀드리면 이건 답을 제가 일종의 제시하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생각을 해보고 이 풀이 과정을 정 모를 때 보라는 것입니다. 역시 답을 먼저 보면 안 된다는 겁니다. 본인이 충분히 고민을 하고 어떤 문법적인 요소를 해결하지 못할 때 고민해봤자 소용이 없는 거니까 그럴 경우에만 보기를 권장해 드리고요. 제가 이걸 굳이 영상으로 남기는 이유는 잘못 적었을 때 어떤 효과가 나느냐 뭐 이런 것까지 사실은 공부를 조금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심지어는 어떤 <laughs> 사람들은 요즘 코딩 코딩 하니까 자기는 코딩은 많이 들어봤다 이거예요. 코딩은 뭔지 안 돼요. 그럼 파이썬 language는 어느 정도 하느냐 이러니까 파이썬이 뭐냐. 코딩을 아는데 파이썬이 뭔지 모른다니. 자, 이 문장에서 the, the가 몇 개가 있느냐라는 것을 세는 그런 것입니다. 이게 지금 조금 차이점을 제가 설명해 드리면 이 논리는 이렇습니다. 이 문장을 일단 리스트로 여기 지금 한 칸씩 띄어져 있습니다. 단어 사이에는 한 칸씩 띄어져 있으니까 그 한 칸씩 띄어 있는 단어를 공란 하나를 가지고 split을 한 다음에 리스트로 만들어서 그 그 뭐죠? For 문장을 써가지고 이게 처음에 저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a count 하고 the를 했더니까 그 the에 이 th가 들어간 단어는 다 개수를 세버립니다. 그러니까 the만 세는 게 아니라 th가 들어간 단어는 다 셉니다. 그러니까 다른 로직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for i in 그 문장을 for in 문장을 사용하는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이 어떤 것이 있냐면 보통 strip 같은 경우에 어떤 그 문자열에서 불필요한 것을 제거할 때 가령 세 칸 있고 뭐 t 해가지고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공란이 없어져 버리죠. 이게 이제 이런 효과를 가지고 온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전부 다 문장이 아닙니까? 이게 전체가. 그 문장일 때는 이걸 어떻게 구사할까? 사실 이게 답을 보면 쉽게 알지만 고민한다고 해서 쉽게 떠오르지 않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문장 전체에서 이 the에서 만약에 the가 이런 게 또 있을 수 있죠. 앞에 또 쉼표가 있을 수 있고 뒤에 마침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걸 the로 인식 못한다 이거죠. 그럴 때는 자, 이게 이런 식으로 하면 이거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자, 이게 이렇게 하면 이런 걸 다 없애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법을 응용해서 이걸 문장에 어떻게 이용할 것이냐, 아, 이제 그게 관건입니다. 첫 번째 관건은. 그리고 해답에 보면은 이걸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하고 자, 이렇게 input split 이렇게 이거를 그러니까 method가 두 개가 쓰였죠. method를 두 개를 쓴 것을 여기서 이제 전문 용어가 하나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자꾸 이제 연습을 해야 됩니다. 제가 이제 이 문장, 아, 이 영상을 남기는 것도 제 스스로 이제 뭐 복습하는 그 의미도 조금 있고요. Method chaining이라고 하는데 자, 이렇게 method가 체인처럼 맞물려서 돌아간다. 그래서 method chaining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method가 두 개가 쓰였죠. input을 하나 넣고 그 넣는 것을 공란을 하나 만들어주면 그 공란에 따라서 그 들어있는 것을 나누어 주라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안 하고 여기를 솔직히 이런 것까지 어떻게 한꺼번에 생각해낼 수 없겠죠. 한 번에 이렇게 생각해내고 두 번째 가서 아, 일단 A를 인풋으로 받았으니까 그 받은 것을 공란으로 나누어서 리스트로 만들어 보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카운트가 for 문장 앞에 와야 된다는 것. 이게 지금 뭐 그 계속 좀 혼돈이 옵니다. 그러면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핵심적인 게 그 이 문장을 하나하나 받아주니까 아까는 여기서 이게 하나의 임의의 문자열을 하나 주고 strip해서 빼고 싶은 걸 적었지만 빼고 싶은 걸 적고 여기에는 i 전체를 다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그리고 이것은 뭐 큰 작은 따옴표를 써도 되고 큰 따옴표를 써도 됩니다. 그리고 카운트를 하는 건데 이게 만약에 프린트가 여기 올 수도 있겠죠. 그럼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이런 식으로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뭐냐면 쭉 가면서 얘가 for i 이게 이런 식으로 다 the, grown, up, response, this, time 쭉 가면서 얘가 이제 하나 처음에 the가 나왔지 않습니까? 쭉 가서 여기에 the out, the inside 전까지 계속 1이라는 뜻입니다. 이거를 누가 설명하지 않아도 이렇게 잘못된 게 어떻게 해서 잘못됐냐를 우리가 찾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게 제대로 이해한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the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여기죠. 여기 the inside니까 the 하고 하나, 둘, 아, 공란까지 포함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죠. 그러면 2가 나온 다음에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고 그 다음 3이 나왔기 때문에 아, 공란을 빼고 했으니까 하나, 둘, 세 번째, 세 번째, 하나, 둘, 셋, 네 번째인데 the inside, from the inside 하나, 둘, 하나, 둘, 셋. 여기서 지금 보면은 1을 여기 지금 두 번째 the에서 아마 2가 하나가 더 더해졌을 것이고 그리고 inside에서 2가 나왔을 것이고 or에서 2가 나왔을 것이고 그러니까 2, 2, 2, 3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2, 2, 2, 3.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런 그 방식으로 그 다음에 또 쭉 가서 3이 나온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고자 하는 것은 결론만 보고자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걸 앞으로 당겨주는 겁니다. 이걸 앞으로 당겨주면은 이렇게 전체 합 카운트, 마지막 카운트가 결론만 나오게 되죠. 그리고 반대로 앞에서 이 카운트를 잘라서 여기다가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그럼 답이 어떻게 나오나? 답이 1이 나옵니다. 이게 왜 1이 나올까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그러니까 이걸 한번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그 다음에 계속 똑같은 그 잘못이 반복이 됩니다. 여기서 카운트를 이 for 문장 안에다가 넣었을 때 이게 왜 1이 나올까? 자, 그러면 프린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the가 있을 때 1이었죠? 그리고 쭉 가다가 1이 1이에요. 근데 다시 0이 되죠? 그 다음 또 1이에요. 여기서 아마 1이 됐을 거란 얘기죠. 그 다음에 또 0이 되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자, 일단 카운트는 0인데 for i in world에서 카운트는 0인데 이게 만약에 i의 그 오는 것이 그 어떤 부호들을 뺀 것이 the와 같으면 카운트 1을 해라. 그리고 올라갔죠? 올라갔는데 뭐죠? 카운트가 또 0이라. 그러니까 더해줬는데 0에서 1을 더해줬는데 올라가면 다시 0으로 해라. 이렇게 명령을 내렸기 때문에 여기 보면 1 더해줬는데 다시 0으로 해라니까 다시 0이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그 캐릭터 숫자만큼 이게 계속 1과 0을 반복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를 밖으로 빼내도, 밖으로 빼내서 결론만 얘기해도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카운터는 이렇게 위에 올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심사 문제 치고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여기에 있는 첫 번째 그 strip 용법을 과연 응용해서 잘 사용할 수 있느냐, 그리고 input하고 split을 이렇게 쓸 것이냐, 아니면 input하고 input 그 다음에 리스트로 만들어 줄 때 split을 달아주느냐, 뭐 이런 것은 선택하기에 따라 다른 거고, for i in 문장을 쓸 때 카운트를 여기다가 달아줄 것이냐, 여기다가 달아줄 것이냐, 그리고 프린트를 또 이 if에다가 달아줄 것이냐, 맨 앞으로 빼줄 것이냐, 이런 것이 어떤 단순한 아무 생각 없이 이거를 만약에 암기를 했다면 한 며칠 지나면 다 잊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을 한 번쯤은 좀 그 곰곰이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다. 뭐 이런 의미에서 좀 그 이 영상을 남기고요. 혹시 공부하다가 이런 부분이 좀 저도 지금 이게 계속 진도를 나가고 나가면서 공부를 하는 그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좀 궁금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까 해서 영상을 남기고 또 다음에 공부한 내용이 있으면 또 추가해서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